안녕하십니까? 퀼립 구조 영어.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는 about입니다. 어떤 의미들로 쓰이는지 예문을 통해 알아봅니다.
Have you heard about his new novel?
그의 새 소설에 대해 들어봤니? 이때는 전치사로 무엇에 대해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뜻이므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His new novel costs about fifteen dollars.
그의 새 소설은 약 십오 달러이다. 여기서 about은 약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품사는 부사로 숫자 앞에 쓰이면 주로 이 뜻이고 대략적인 수를 의미합니다.
She walked about to find his book.
그녀는 그의 책을 찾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녔다. 이때 about은 around와 같은 의미인 여기저기로 쓰였습니다. 전치사와 부사 둘 다로 쓰이는데요. 동작과 상태에 따라 여기저기 말고도 이리저리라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사실 about이 around의 뜻으로 쓰일 때는 뭐뭐 주변에 라는 또 다른 의미도 가능한데 일단은 오늘 알아본 세 가지 뜻을 먼저 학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억하시는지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문장에서 about의 뜻은 그렇죠. 대해였지요. 그의 새 소설에 대해. 두 번째 문장에서는 네, 약의 뜻이었고요. 약 십오 달러이다. 세 번째 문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여기저기였지요. 여기저기 돌아다녔다. 다음은 about과 관련되어 알아둘 표현을 몇 가지 살펴볼까요? Be about 동사 원형은 무슨 의미일까요? 네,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어구입니다. 앞으로 무엇을 하겠다는 뜻으로 be going to도 있는데 이것보다 더 급박한 뜻이 be about to입니다. 다음 how about 또는 what about은 무슨 뜻으로 쓰일까요? 네, 뭐뭇은 어때? 의 뜻으로 쓰이는 어구입니다. 무엇 무엇에 명사 대신 동명사가 오면 뭐뭐 하는 건 어때? 로 해석하면 자연스럽겠죠. 마지막으로 어휘 완성의 가장 중요한 단계인 복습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첫째 뜻은 가장 많이 쓰이는 대해였고요. 둘째 뜻은 숫자 앞에서 약이었지요. 셋째 뜻은 around와 같은 여기저기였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퀼립 구조 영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